혹시 빚이 많아서 개인회생 신청을 하더라도 비용이 많이 들어갈까 봐 걱정하는 사람, 이건 꼭 알아야 돼. 채무가 많다고 해서 꼭 개인회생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. 일단 변호사 수임료는 뭐 회사마다 좀 다르니까 제껴두고, 그 외에 회생 절차에 들어가는 비용은 사실 총 채무 액수랑은 크게 상관이 없어. 그럼 뭐가 상관이 있냐? 바로 채권자 수가 많아질수록 비용도 높아져. 이 채권자 수라는 게 뭐야? 내가 돈을 빌린 곳이잖아. 이게 많아질수록 비용도 늘어난다는 거지. 채무 액수가 소액이라도 여기저기서 돈을 많이 빌렸어. 그러면 법원에서도 그 사람들한테 이 지금 이렇게 회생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려야 되잖아. 그럼 그 채권자들한테 다 서류 보내느라 우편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지? 그리고 여기저기서 이렇게 돈을 빌렸습니다라고 부채증명서라는 것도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, 여기저기서 또 떼야 되니까 발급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겠지. 그래서 서류를 보내는 비용, 발급받는 비용 이런 것들이 많아지는 건데, 내가 채무 액수가 많더라도 한 군데에서만 빌렸다. 그러면 이 한 군데에만 서류 보내고 이 한 군데에서만 서류 발급받고 하면 되기 때문에 채무 액수가 많더라도 실제로 들어가는 비용은 그렇게 높지 않아.